자, 그렇습니다. 다이어트 6일차, 일주일이 좀 안 됐네요. 6일차 영상입니다. 지금 5일차 거 편집을 같이 해서 친구가 업로드를 이제 하고 있는데 지금 12시, 저녁 12시입니다. 계속 진행하고 있지만 계속 먹습니다. 계속 먹어요. 참 바뀐 게 있다면은 술을 좀 안 먹고, 나도 술은 음식을 같이 하니까 술을 잠깐 안 먹고 식후에 운동을 고정으로 하고 있어요. 이런 거는 그냥 계속 먹습니다. 생각나서 찍었는데 주스도 먹었고, 이거 작업하고 내일 거 지금 수업 준비를 또 하고 오늘 야식까지 먹습니다. 그리고 토스트, 이거 직접 만든 토스트거든요. 이렇게 보면은 직접 만든 토스트. 오늘 가져가서 먹으려고 그랬는데 단식을 좀 진행하느라 어제 야식을 너무 많이 먹었고, 직접 만든 요 토스트, 계란, 햄, 치즈, 그 다음 이거 그냥 폭탄이에요. 폭탄. 마요네즈? 마요네즈 안 들어갔다. 머스타드, 케첩에 머스타드 요런 거 지금 배고파요. 얼른 작업하고 업로드만 하고 바로 먹어야죠. 단 유지하는 건 하나 룰이죠. 수학 공식 같은 식후 30분에서 1시간만 유지를 한다. 지금 딱 봐도 이렇게 계속 먹고 얼굴이 조금 뭔가 헬스케해지지 않았나요? 어제 야식도 먹은 겁니다, 이게. 근데 좀 같죠? 조명빨인가? 계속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열심히 남길게요. 그리고 운동하는 모습도 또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다들 건강 다이어트 아니다, 행복 다이어트. 아, 충격이네요. 지금 일어나자마자 바로 찍습니다. 탈출하기가 힘들어서 누워서 찍을게요. 여기 자국도 보이고. 일단 어제 야식까지 또 먹고 라면에 김밥에 프링글스 반통 이렇게 먹고 잤는데 바로 안 자고 <clears throat> 운동 또 하고 잤습니다. 하체 운동 10분 정도 했고 일어나자마자인데도 지금 눈이 안 떠지네. 이게 바로 일어난 거예요. 근데도 뭔가 이쪽 침샘은 부어있지가 않죠. 이게 다 식후 혈당 스파이크를 조절해서 그런 게 아닐까. 그렇겠죠. 오늘도 또 잘 먹고 잘 먹고 룰만 지키면서 운동해서 계속 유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일주일 차죠, 지금. 7일차인 것 같아요. 그렇죠. 계속 진행해 보겠습니다. 잘 먹고 운동합시다. 감사합니다. 자, 반갑습니다. 이거 먹다가 생각나서 급하게 찍게 되네. 지금 뭐 제육볶음이랑 이런 이거랑 튀김? 이거 무슨 튀김이야? 해시브라운 뭐 이런 거 맞나? 이게 맞지? 해시브라운 그런 거. 그거를 먹고 있는데 역시나 식단은 안 합니다. 그렇게 먹고 식후 30분에서 1시간, 1시간쯤에 운동하는 걸로. 식단은 아예 없이 다이어트 성공 기원. 자, 오늘은 D 플러스 8일, 9일인가? 그 정도 됩니다. 계속 남기겠습니다.